신호등 있는 직진 우회전 겸용차로에 지구차로에 정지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인천타워대로 백오십오 호에 있답니다. 어떻게 생겼을까요? 같이 보시죠. 어? 정지. 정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구 정지예요. 신호등이 있어요. 신호등이 있고 신호등 있는 곳에 여기가 여기는 좌회전, 직진, 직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림으로 볼까요? 이곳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앞에 신호등이 녹색이면 나 직진해야 되는데 여기 직진 우회전 둘 다 돼 있는 거예요. 녹색이면은 직진도 할 수 있고 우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 가야 돼요? 정지해야 돼요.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자, 녹색 신호에 여긴 정지. 일 번 고, 이 번 스톱. 예, 어떻게 됩니까? 이럴 때 저 앞에 녹색 신호 들어와 있고 정지 표지판이 있다. 고 하시겠습니까? 스톱 하시겠습니까? 투표 시작. 신호등이 가라고 돼 있는데 가야죠. 정지. 정지해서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계속 서 있을 거예요? 요거 때문에 야, 신호등 무시해. 우리가 막 무단횡단해도 돼. 자전거도 막 달려오고 그래도 돼. 물론 안 저기 누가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빵 하면서 멈춰야 되지만은, 근데 이거 악용하는 사람이 있으면 되나요? 악용하면? 이거는 잘못 설치된 겁니다. 한때 경찰에서 할당량이 있었대요. 각 경찰서별로. 저거 정지 표지판 좀 많이 설치해라. 그 할당량 챙겨서 아무데나 막 그냥 갖다 그런 적이 있었대요. 저 빨리 뽑아버려야 돼요. 뽑아서 저것도 비싸게 설치했을 텐데 엿바꿔 먹을 수는 없고 다른 데 필요한데 신호등 없는 교차로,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그런 데도 설치해야 되죠. 하하, 저런 엉터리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저거는 신호등 없는 곳에 설치하는 겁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인천타워대로에 있답니다.